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게스트 한 분 모셨습니다. 백곰파님이라고 여성 스트리머 분인데 다른 게임 대회에서 만나가지고 목소리가 제 생각에 좀 특이하고 좀 재밌어요. 그래서 이런 말에 좀 죄송한데 약간 여자 머독 같은 느낌? 웃을 때 제 동생이 생각날 정도의 그런 느낌이 살짝 있어요. 그래서 야, 이분이랑 카트 하면 재밌겠다 했는데 이분 카트 처음 해봅니다. 아니 벌써부터 목소리가 들려. 그분의 그 특유의 목소리가 있는데 걸어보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백곰파님 hi. 백곰파님 잘못했어요 안 했어요?
어, 뭔진 모르겠지만 죄송합니다.
백곰파님 저한테 이제 디스코드로 아까 오후에 저한테 말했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두 가지 잘못했어요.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란 게임은 카트투라고 말한 점.
아, 다들 그렇게 얘기하길래 해도 되는 건 줄 알았.
오호!
아, 아니죠. 카트 드리프트.
카트라이더 드리프트예요. 알겠죠?
네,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잘못한 점. 오늘 깔았다는 점.
그런데 제가요, 방금 닉네임만 짓고 다시 나가려고 했는데 한 판 해보고 나서 열 판 하고 나왔어요.
어.
너무 재밌어서.
이 <laughs> 진짜 재밌었어요?
진짜로! 그럼요, 그럼요.
<laughs>
진짜 이건 용서해 주셔야 돼요.
오케이, 용서해드릴게요.
아, 야호!
그러면 <laughs> 카트 못하고 있어요 지금.
저 삼색냥이 타고 있습니다.
와, 그게 또 좋은 줄 어떻게 알고 그걸 타고 있대?
아, 좋은 거였습니까?
오, 오, 아주 훌륭합니다.
귀여워서 사긴 했는데
근데 이걸 왜 이제 했어? 이거 출시한 지 일 년이 넘었는데?
내가 카트라이더 진짜 못해가지고 <laughs> 맨날 꼴찌해서. <laughs>
걱정 마. 오늘은 우리 백곰파님 일 등 시켜주려고 오늘 제가 만나자고 한 거예요. 스피드전 해봤어요? 아이템전 해봤어요?
아이, 둘 다 하고 왔죠.
아, 둘 다 했어. 근데 어떤 게 재밌었어요?
전 아이템전이 재밌더라고요.
아, 아이템전. 알았어요. 그럼 아이템전으로 일 대일로 잠깐 진실의 방으로 좀 따라오세요.
네.
저한테 스페이스바 써보세요.
네. 와, 뭐야!
개쩔지! 이제 따라와봐, 따라와봐, 따라와봐.
예, 예, 예.
따라오는데 붕새 이렇게 날리고.
<laughs> 아, 잠시만요. 이거 그러면 이 상태로 막자를 하라고요?
어.
<laughs>
오, 다양한 게 많아요.
제가 막자하는 거죠? 제가 막는 거죠?
아니지. 그것도 혼자야. 혼자 팀이야.
<laughs>
자, 이렇게 해서도 지름길 못 가게 이렇게.
아! <laughs> 어, 어, 어.
<laughs> 자, 이렇게 맞고 그렇게 끝날 때쯤에 이렇게 날리고, 어, 이런 콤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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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비 배척 아니야, 이 정도면.
오, 뭐 배척이라니 아직.
<laughs>
어허. 이따가 그 막자 모드 할 때 상대 스킬들이 이런 게 있다라는 거지. 뭐 이걸 쓰고 일 등 하라는 소리는 아니에요. 그냥 미리 알고 맞으셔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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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그러면 스피드도 내가 뒤에 따라가면서 그냥 한번 봐볼게.
아, 그냥 정상적으로 하면 되는 건가요?
아, 그럼요.
우와!
뭐야, 메라보다 잘하는데?
어, 너무 재밌, 너무 재밌는데요? 너무 재밌는데?
진짜 재밌어?
예! 우후!
가슴에 손을 얹고?
그럼요! 우후!
<laughs>
스피드 재밌다! 역시 이거지, 역시 이거지!
아, 잘하는데? 반대 방향키를 잡네, 코너 돌 때.
그럼요! 아, 초등학생 때부터 다져진.
이야, 역시 달라.
<laughs> 사랑합니다.
저를 이렇게 따라가면은 속도가 너무 빨라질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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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이거 드래프트 뭐 어쩌고 아, 아.
오, 그래 그래. 드래프트는 뒤에서 앞사람이 있으면 일정 속도에 잠깐 올라가요.
예.
그래서 스피드 할 때는 앞사람 따라가는 것도 이제 방법이 있다. 근데 그건 어려우니까 패스하고, 이 정도면 알려줬으면 다 했다.
예.
매드라이프보다 훨씬 잘해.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 잠깐만 세바스찬 좀 부를게요.
<laughs> 예. <laughs> 노랑이 우물.
세바스찬.
와! 저게 그 레벨들이 이게 뭐예요?
아, 그냥 뭐 레벨 신경 쓰지 말고 색깔놀이 하는 친구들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laughs> 아, 정말요?
이 친구들이 일단은 우리 백곰파님을 자신감을 up해줄 거예요.
아, 그렇죠. 어. 아, 오케이, 오케이.
편하게 집 앞 앞마당이다 생각하고 그냥 편하게 드리프트하고 받기도 하고 괜찮아.
아, 편하게 하겠습니다.
얘들아, 씨, 디스코드 껐거든? 연기 잘해라. 그냥 혼자 넘어지고 미끄러지고 날아가고 하는 거야. 알았어? 자, 우리 백곰파님이 일 등 하는 모습 제가 뒤에서 좀 지켜보겠습니다.
어, 어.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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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어.
이거 드래프트 약간 좀 그 <laughs> 아니, 이 배우분들 뭔데?
이야, 배우라뇨!
당신들 티어가 몇인데 레벨이 몇인데 그걸 거기다가 박냐?
아니, 애들 애들 불법으로 그냥 레벨 올린 거라서 실력이 안 좋아요.
아, 불법이 있어요, 여기? 아, 이게 뭐가 있나 보네.
어어어어어어 어어어.
뭐지? 뒤에서 왜 일정 거리 이상 쫓아오질 않는데?
야, 지금 봐봐.
<laughs>
아, 근데 진짜 직진에서 다 따라가고 있는데 못 잡고 있는 거야 지금.
아니, 그냥 어, 아니, 아니, 어. <laughs> 아니, 야, 얘들아! 아, 이게 뭐 하는 거야? 벽을 박고 있으면 어떡해? 아니, 뭐지?
아니, 얘들이 닥터피쉬라서 벽에 붙어 각질 먹는 거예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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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를.
어, 그래서 벽을 좋아해.
<laughs> 닥터피쉬라고. <laughs> 아니, 지금 너무 티나잖아!
아니, 티가 아니라 원래 얘네 실력이 저래.
아. 어, 저 사람은 왜 역주행을 해가지고 더 뒤로 오시나요?
어어어. 아, 지금 술 먹었어.
아, <laughs> 아니, 아이고, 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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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laughs> 아니, 뭐야, 또 일 등 했네 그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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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프트, 드래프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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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왜 이래?
어, 드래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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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앞, 어, 앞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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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아. 그렇지 그렇지.
갑자기 잘 가다가 왜 갑자기 핸들을 꺾냐고? 다들 여기 직진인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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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드리프트 하는 공간에서는 왜 핸들을 안 돌리세요? <laughs>
<laughs> 진짜 실력이에요, 실력.
아유, 아유, 아, 진짜요?
이게 카트라이더 평균 유저 실력이에요.
아, 뒤에서 밀어주시는데요? 이거 맞아요?
어, 아니 아니 맞지.
<laughs> 아, 이거 뭐야?
잠깐만, 이거 마지막. 와.
아, 아유, 한 바퀴 돌았는데?
아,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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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왜 따라해요?
아, 이걸, 아니 이걸 일 등 한다고? 아, 진짜 대박이다.
아니, 이게 뭐예요? 완전 대접이네, 이거는. <laughs>
저 채팅 봐봐요. 프로 데뷔하시죠. 와, 진짜 잘하신다.
아니, 이게 리타가 뭐예요?
어, retire는 이제 완주를 못한 거예요.
리타이어?
이게 일 등 들어가면 십 초를 주거든요? 근데 십 초를 주고서도 못 들어온 거야. 백곰판이 너무 빠르게 달려서.
<laughs> 아, 창피해요. 그만해주세요, 제발.
어.
그냥 막자로 주세요.
아니 아니야 아니야.
창피해요.
아니 당신 너무 잘해. 인기 있는 맵 코리아 서킷 서킷으로 한번 달려보는 거 좀 봐야겠다. 이거 딱 하고 막자 모드 갑시다. 그러면 이것도 한번 참격해줘요 우리 시청자들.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이거 뭐 짜고 있는 것 같은데.
뭘 짜요? 얘들아 디고 껐거든. 이번에는 앞에 가가지고 혼자 똥꼬시하고 전봇대에 박고 잔디에 들어가고 네 맘대로 해.
오늘 열 판밖에 안 한 사람한테 봐주세요가 뭐야.
아니 그 정도 잘한다는 거지.
<laughs> 아니, 가로등에 박는 건 뭔데? 야!
아, 이 맵이 어려워. 근데 지금 백곰파님은 와,
아니, 일부러. 와, 제특이다. 어, 뭐야, 나 왜 일 등이야?
어, 아니 그니까 아니 잔디 빌드도 있네? 와 잔디 밟으면 느려지는데 와 백곰파 신build 개처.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잔디 밟으면 느려지는데.
오케이 오케이.
야, 초밥도둑 연기 똑바로 좀 해주시겠어요?
아 연기라뇨.
<laughs>
일상 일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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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아, 뉴비 이거 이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옆에서 밀고 있으세요? 저 사람 뭔데 돌아다녀? 돌아가는데.
아 여기 서킷 청소부.
<laughs> 아, 그렇구나. 어, 저 사람은 저를 이용해서 드래프트 하시는데요?
어어어어어. 어.
<laughs> 야, 너 그거 할 줄, 할 줄 아는 거면, 아, <laughs> 어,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카트라이더 재밌네요.
재밌죠?
<laughs> 아, 아, 도움, 도움, 어, 도움 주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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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다 박는 거야?
<laughs> 어, 저거 일부러 박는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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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이 잘 못 봐. 이걸 피하식비를 못 해.
<laughs> 아니, 저 조그만한 거에 박는 것도 진짜 <laughs> 저것도 고인 거 아니에요?
백곰파님이 그걸 잘 피하신 거라니까.
어?
야, 근데 백곰 인코스가 습관이네, 그냥. 백곰파님 피에는 고급 휘발유가 흐르고 있나봐. 와, 아니, 레이서에 피가 있어.
<laughs> 사람 몸에 뭐 휘발유가 어떻게 흘러요?
와. <laughs> 아니, 진짜 재능 있는데?
<laughs> 아니, 얼, 아니 카트라이더를 얼마나 하셨으면.
아, 잠깐만. 이거 역, 야, 이거 백곰파님이 역전한다고? 야, 잠깐만, 이거 일, 예.
<laughs> 아니, 그러지 마요!
아니, 백곰파 설마!
아니, 내비게이션! 아니, 왜 다 여기 모여있는데? <laughs> 아, 아, 뭐야 이거?
이거 일 등 한다고? 이야!
<laughs> 저 창피한데 그만해 주시겠어요?
이야, 일 등!
아, 그만해요! 다 나가요!
아, 달라, 달라.
하지 마요, 이거. 아, 빨리 막잖아요!
야.
<laughs> 얼굴이 빨개져서 못 들겠네, 진짜.
백곰파님, 알았어. 그러면 자신감 올라왔잖아.
예.
일 등 두 번 했잖아.
자신감이요?
음.
예.
자, 이제 슬슬 아이템전으로 바꿔서 이제 조건이 있습니다.
<laughs> 예.
백곰파님이 승리할 수 있는 조건이 뭐냐? 십 분 안에 들어오면 됩니다.
아니, 방금 전에 그렇게 했는데도 이 분 사십사 초나 걸렸는데.
어, 스피드는 원래 느려요. 근데 직접 체험해보는 건,
예, 예, 전 처음이에요.
야, 오늘 역사를 한번 쓰실 겁니다.
응, 응, 응. 왜 제 앞으로 다들 안 가세요? 폭탄이 머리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아! <laughs> 어, 미사일 두 개, 우주 우주선 두 개, 물풍선 하나, 우주선 하나 더. 아! <laughs> 아이템을 못 먹겠어요.
<laughs> 백곰파님 괜찮아요?
아, 괜찮아.
그렇지!
아이지 삼 분.
야, 삼 분!
미션 성공인가요? 뭐죠?
자, 제가 말씀드렸지만 맛보기예요. 총 다섯 단계가 있는데.